말씀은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노트는 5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한 절씩 기독하겠습니다. 그런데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가 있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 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런 다음에 곧 혈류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물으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하고 반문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한 여자를 둘러보셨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여 떨면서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 아멘. 다시 한번 쭉 읽으면서 묵상하시면서 한번 그 장면을 그려보시고 그 본문을 이해해보시고 또한 또 붙잡아야 될 말씀 가운데 줄도 쳐보시고 동그라미도 해보면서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우리 같이 묵상합니다.
우리 노트 아래에 있는 비전신앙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온전히 계시하십니다. 계시하신다는 것은 드러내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온전히 하나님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왜 계시하셨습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신 것이죠. 오늘 문제를 갖고 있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받는지, 해결받는 그 과정, 방법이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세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결과를 주시든지 그 과정 가운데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삶, 그 방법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저께 묵상한 것에 있어서 앞에 한 두세 절, 세 절 정도일 것 같아요. 네, 네 절이군요. 네. 를 스킵하고 그 다음에 25절로 왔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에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그 문제를 예수님이 접하고 나서 같이 회당장의 집으로 가는 그 기간 가운데 지금 이 여인의 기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마가복음의 구조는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어 야이로를 만나고 그 다음에 가시는 그 가운데 그 여인을 만나고 그 다음 회당장의 집에 가는, 그래서 딸을 고치는 그 장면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흔히 신학자들이 조금 이렇게 표현하기를 샌드위치 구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샌드위치가 어떻게 돼 있죠? 빵과 빵, 그리고 안에 패티가 있죠. 그래서 빵과 빵과 패티가 있어서 그 한꺼번에 먹을 때 그것이 그 맛이 여러 가지가 나고 맛있어지잖아요. 그와 같이 지금 이 두 사건을 가지고 그 중심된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 두 사건을 가지고 중심된 내용, 과연 어떤 중심의 내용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인가? 내일 이제 어린 회당장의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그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내일 이제 묵상하게 될 텐데, 그러나 메커니즘 같아요. 중심은 같습니다. 근데 오늘 12해, 바로 12년 동안 혈루증 병을 앓고 있는 여인, 얼마나 힘들겠어요. 12년 동안. 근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함을 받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지, 예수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주님 앞에 나와 해결함을 받는 여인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25절부터 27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5절 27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가 있었다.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아멘. 새번역이 조금 더 이롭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다는 거예요. 그냥 글자, 문자로만, 책으로만 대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따옴표로 해서 그 상황들을 그리고 그 대화들을 대화 형식으로 나타내줘서 문자적으로 그림으로 이렇게 저희가 인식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냥 문자 글로 쭉 읽어가는 것과 함께 그것에 대한 대화, 대상, 분명하게 그 대상을 나타내어주고 떠오르고 이미지적으로 갖게 하는 것이죠. 이 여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2년 동안, 그러니까 병도 생각할 수 있지만 12년 동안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문제와 안에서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의사도 만나보고 해결해 보려고 하고 모든 것을 다 했지만 고생만 할 뿐이었고 그냥 다 가진 재산을 탕진할 뿐이었어요. 아무 효력이 없었어요. 더 악화됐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 것이죠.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고 그 마음에 그 모든 것을 다 하고 나서 이제는 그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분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좋겠다라는.
대어야 한다는 생각을 들었던 것이죠. 그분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대어야 한다는, 손을 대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지금 안에서 밀침 당하고 있는 거예요. 기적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그런데 그 소문을 듣고 주인공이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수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저 무리로 그 소문에 듣고 구경꾼으로 끝나는 자들이 있는 반면에 한 사람, 예수님의 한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이 여인은 그 소문을 듣고 자신의 상황과 처지도 분명히 있었지만 자신이 그 예수님과 예수님의 귀한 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 그저 내가 얻어야 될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예수님을 구경하는 구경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저 흘러가는 많은 사람들의 한 사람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통치의 삶을 받는 자로 여기며 그래서 그분께서 움직여 가시는, 그래서 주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분의 나라로 그분의 통치를 그분께 여쭈고 그분의 응답을 듣고 그분의 인도 따라가는 그런 예수님의 한 사람으로, 그러고 그렇게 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귀한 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여인이 바로 그와 같이 예수님과 깊은 그런 만남을 가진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 여인이 그런데 어떻게 그 여인의 믿음을 봐야 되거든요. 어떻게 그러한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었는가? 큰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한 사람이 되어지는 사람으로 될 수 있었을까? 우리 28절 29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런 다음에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네. 그 여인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 예수님의 옷에, 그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12년 동안 앓고 있던 이 지긋지긋한 병이, 이 지긋지긋한 고난이 끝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생각에 멈추지 않은 것이 중요한 거예요. 생각에 멈춘 것이 대다분의 사람들이고 대다수의 무리입니다. 그냥 예수님 기적을 일으키는 분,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분에게 나가는 게 좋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 거기에서 멈췄다면 이 여인 또한도 대부분의 무리 가운데 속한 사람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생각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생각을 실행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생각을 가지고 실행하는 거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생각하는 것, 하나님은 생각하는 것에서 그것의 모든 것이 이루어져라 라고 말씀해 주실 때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들게 하시고 그 생각 가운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세요. 그 당시에 유대인 사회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겼어요. 구약에 있는 것, 신약에 있는 것, 신약에 그런 부분들이 나오진 않지만 똑같이 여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피를 보이게 되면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을 금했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거룩함이 그 요소가 담겨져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질병이 옮겨가지 않게 하게, 피로 질병들이 많이 옮겨가니까. 구체적인 부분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가실 모습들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러니까 유대인 사회에서 피를 부정하다고 생각했을 때 그거 얼마나 마음 가운데 12년 동안 그냥 매일같이 피를 흘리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사람들과 가까이 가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그에게 분명히 있었어요. 그것이 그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분명히 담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큰 무리 가운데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닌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그런데 그런 생각이 있을지라도, 그런 담이 있을지라도 분명히 예수님한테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생각과 실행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생각을 했고, 자신에게 있는 가장 큰 높은 담을 넘어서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우리에게 가로막고 있는 이 여인처럼 가로막고 있는 담들이 있어요. 어떠한 담들일까요? 외부적인 환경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내 마음에 있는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생각에서 멈춰버리는 그런 연약함, 또 하나 영적인 게으름도 우리의 담이 될 수 있어요. 왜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좀 더 좀 더 주님 앞에 신실하게 문제를 넘어서 기도하는 것을 넘어서 성숙한 것으로 그냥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주님의 나라를 이뤄간다고 하는 그 성숙의 모습을 볼 수 없을까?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도 실행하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그것은 때로는 영적인 게으름도 우리에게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게으름 가운데 하나님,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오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문제도 있어야 해요. 어떠한 담일까요? 이 여인에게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담이 있었어요. 그러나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꾸는 그런 인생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 그 담을 넘어가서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 그 예수님을 만나서 나음을 받는, 해결함을 받는 그런 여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30절부터 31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30절 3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곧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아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무리가 세 사람을 둘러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하고 반문하였다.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돌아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밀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반문하는다고 말씀하고 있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아셨어요. 자신에게 역사가 나갔다는 것을 아신 것이죠. 자신에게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손을 대었고 근데 그 손을 어떻게 대었는지 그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될 부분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믿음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렇게 다 말씀을 하시죠. 우리 32절, 33절을 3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셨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며 떨면서 예수께 나와 엎드려 사실대로 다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 아멘. 딸아, 이 표현도 참, 참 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딸아. 제자들은 그렇게 반문하면서 있었지만 예수님은 아셨고 또 한 사람이 알았습니다. 누군가요? 그 기적이 일어난 거? 여인이 안 것이죠. 여인.
믿음으로 그 담을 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갔고 그 옷자락에 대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 옷자락에 손을 대었고, 그랬더니 한순간에 12년 동안 앓고 있던 한순간에 그 병이, 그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여자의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문제와 병과 어떠한 사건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져야 될 것, 그것이 첫 번째, 아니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가져야 될 것은 바로 그분을 향한 믿음이에요. 그분을 향한, 그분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그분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된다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이 역사를 일으킨 것이죠. 그 역사, 그 믿음을 가지고 나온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 여러분에게도 딸아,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을 향한 믿음, 내가 갖고 있는 신념이 아니고요, 주님이 나를 낫게 하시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다, 그분 앞에 나아가면 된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를 살린 것입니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와 같은 믿음이 있어서 주님을 향한 믿음, 주님 대상은, 믿음의 대상인 그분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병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두려움이 아니라 떨림이 있을지라도 주님 앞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 담을 넘어서 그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구원하시는 그 현장, 그 삶이 되셔서 그 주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셨다고 간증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십시오. 그러면 믿음으로 손을 대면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결과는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